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바라보이는 것은 뭘까요? 알보몬스테라라고요? 아니요. 무늬몬스테라로 당근에서 구입한 거예요. 근데 당근에서 구입할 때는 잎사귀가 아주 작은 거 5잎 있는 걸 구입했었고요. 그 아이들을 잘 자라서 그래도 제가 좀 욕심이 많잖아요. 그래서 개체수 증가하려고 여러 개 나눴고, 얘는 탑삽스에 해당하는 거고요. 탑삽스에서 새로운 신입이 나온 거죠. 물론 찐잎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아주 작은 요만한 잎사귀들, 요만한 잎사귀, 그러니까 그런 거 5잎 있는 거를 구입했던 거고요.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이 무늬몬스테라의 탑삽스 얘기가 아니라 무늬몬스테라와 제가 알보몬스테라로 구입한 것의 차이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알보몬스테라는 이렇게 하얀 잎, 얘는 뭐 노란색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얘도 하얀색 같아요. 그리고 알보몬스테라는 색칠한 것 같다 그러고, 뭐 무늬몬스테라는 뿌린 것 같다는데 얘도 뿌린 것 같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잘못 구입했는지, 알보몬스테라로 구입한 이것이 무늬몬스테라였는지 아니면 무늬몬스테라로 구입한 것이 알보몬스테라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제가 구입하는 인터넷몰에서 다시 알보몬스테라를 구입해야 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오늘의 주제는 그러니까 무늬몬스테라와 이렇게 이거 보면 예쁘게 났죠? 얘가 가장 흰잎인데 얘는 요거는 구입했을 때 잎사귀고요. 3개 있었을 때 잎사귀. 어쨌든 저는 알보몬스테라와 무늬몬스테라의 구별을 잘 아직도 못하겠습니다. 잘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